여러분 안녕하셨습니까? 양영태티비의 양영태입니다. 이 박근혜 전 대통령 쭉 변호사를 담당하고 있는 그 유영하 변호사가 이 용산 지금 대통령실에 간 그 정호성 비서관이죠. 비, 비서관을 디스했다. 이런 이야기가 지금 어, 언론에 나왔습니다. 지난 에, 이 삼십 일 날 중앙일보에서 유영하 변호사가 인터뷰한 것을 바로 그 안에서 그 내용에서 추출해 보면 대충 이해가 될 것 같은 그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하여튼 확실한 거는 바-, 에, 유영하 의원이 용산의 대통령실에 있는 정호성, 이 정호성이라는 자는 누구냐면 이재명과, 아니 이재명이 아닙니다. 이 저 대통령실에 옛날 박근혜 전 대통령실에서 있었던 문고리 삼인방이라고 속칭 그렇게 불렸던 사람인데, 그 누구냐면 정호성, 뭐 있죠. 안, 또 안비서관, 또 누구, 어? 정비서관, 안비서관, 뭐 한 세 사람이 이재만 또 해가지고, 어? 세 사람이 있었는데 원래 에, 문고리 삼인방이라고 많이 칭이 됐었습니다. 그 중에 이제 대통령실에 에, 거기 있었던 소위 전실이라고 그러죠. 거기 있었던 정호성 그 당시도, 어, 비서관일 겁니다. 그런데 이번에 그 대통령실에 한 몇 달 전에 들어갔죠. 민원이라든가 뭐 이런, 아, 담당을 하는 그런 부서로 아마 들어갔을 겁니다. 비서관으로. 근데 이 정호성에 대해서 디스를 했다는 그런 언론 보도가 떴습니다. 어, 다시 말하자면 우리가 이제 일반적으로 할 때 중앙일보 삼십, 지난 삼십 일자에 언론에 났는데 국민의힘 유영하 의원, 지금 저 대구 달서갑에 있는 초선 의원입니다. 말은 초선이지만 상당히 그 여러 번, 어, 허들을 겪어서 실제로 했으면 한 삼, 사선은 되었을 그런 분이지만 상당히 유-, 능력도 있고, 어, 상당히 그 이렇게 저력이 있는 사람인데, 근데 이분이 자꾸 떨어지는 것은 이 아마 이 선거 운이 상당히 없었습니다. 선거 운도 운이 없고, 그래서 예, 뭐 그래도 인권위원회 상임위원도 하고 상당히 활동력도 강하고, 어, 내재된 그 소위 힘도 강한 사람입니다. 소위 말해서 내공이 강한 사람인데, 이분이 그래도 이, 이 제, 제가 이렇게 이 객관적으로 이렇게 뭐 직접적으로 알지는 못하지만 이렇게 본 바로는 내공도 강할 뿐더러 상당히 그 페어하다, 공정하고 또 의협심이 좀 있다, 의협심이 좀 강하다, 막 이렇게 느껴지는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정의감이 강하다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겠는데, 글쎄 이분이 아, 기, 인터뷰 기사가 지난 삼십 일자 중앙일보 실렸는데, 박근혜 전 대통령 측근인 유영하가 지금 측근으로 불리고 있죠. 박근혜가 대통령직에서 물러나 감옥살이를 하는 동안에 그의 변호인을 맡았다고 이렇게 쭉 소개를 하면서 그 이후에도 언론의 접촉 창구 역할을 했던 만큼 어, 상당히 그 지금은 최측근으로 이렇게 분류가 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박근혜에 이어서, 어, 박근혜 대통령에 이어서 그를 수사했던 윤석열 에, 전 대통령의 탄핵 위기가 가시화되는 그런 상황, 당시에 그런 상황에서 박근혜 정부가 무엇을 놓쳤는지 훈수를 한번 들어봄직하다 하면서 이렇게 중앙일보가 아마 취재를 하지 않았을까, 그런 추측이 듭니다. 그러나 이제 이건 뭐 그런 저런 거하고 떠나가지고 우리가 객관적으로 볼 때 인터뷰 중에서 눈에 띄는 그런 말이 어떤 뜻을 함의를 함축하고 있나 하는 것을 한번 살펴볼 필요는 있지 않겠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이제 질문을 갖다가 인터뷰에서 중앙일보가 인터뷰를 했는데 이렇게 얘기했죠. 박 전 대통령은 중앙일보 연재된 회고록에서 최순실의 전행 의혹을 뒤늦게 알고 왜 참모들이 이 사실을 보고하지 않았는지 이해가 되지 않았다, 이렇게 썼는데요. 질문하는 겁니다. 그때나 지금이나 권력 최측근에겐 참모진의 사정 기능이 정지되는 것 아닌가요? 이렇게 기자가 질문을 했습니다. 그러자 아, 한 대목이죠. 이게 유영하 의원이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박 전 대통령에게 직접 들었는데요. 최순실 씨는 대통령과 오랜 인연이 있다 보니까 편한 사이였죠. 정호성, 안봉근, 이재만, 이 문고리 삼인방이라고 속칭 불려졌던 사람입니다.
이 이재만 등 대통령과 십팔 년간 함께한 문고리 삼인방 비서관들은 그 사실을 알고 있었어요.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최순실에 대한 얘기를 다 알고 있었다는 거죠. 예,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알고 있었을 겁니다. 충분히 모른다고 할 수가 없는 에, 그들이었을 겁니다. 아, 세 사람은 아, 굉장히 뭐 형 동생하는 사이들처럼 가깝게 느껴졌으니까 말이죠. 그런데 이 최순실이가 삼성으로부터 돈과 말을 받았는데 독일에서 호텔을 샀다는 얘기가 내 귀까지 들어왔는데도 삼인방은 대응을 하지 않았어요 라고 이렇게 유영하 의원이 얘기를 했습니다. 즉 유영하 의원이 에, 이 사람 문고리 삼인방에 대해서는 잘 알고 있는데 그 자기들 생각할 때도 그 사실을 잘 알고 어, 있었을 거다 이거예요. 그런데 최순실이가 삼성으로부터 돈과 말을 받고 독일에서 호텔을 샀다는 얘기가 어? 유영하 의원 귀까지 들어왔는데도 이 삼인방은 대응을 하지 않았다는 걸 에, 적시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유영하 의원이 내가 이천십육 년 구월에 그 소문을 듣고 정호성이한테 얘기했다는 겁니다. 호성아, 최순실 씨가 독일에서 이백만 달러 주고 호텔을 샀단다. 지 돈이든 남의 돈이든 큰 문제나 큰 문제니까 좀 알아봐라. 알아봐달라. 이렇게 말을 했는데도 정호성이가 답이 없었다는 겁니다. 정호성이가 답이 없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업무폰이라서 답 못하나 해서 개인 폰으로도 또 문자까지 보냈다는 겁니다. 이 저 유영하 의원이. 그런데도 묵묵무답이었다. 이렇게 인터뷰하는 대목이 나옵니다. 근데 이제 이 문고리 삼인방 중에 정호성은 사람이 정말 반듯하기로 이름이 나 있는 사람입니다. 원래 그 세 사람 중에서 가장 예, 나이도 어리고 반듯하고 어, 이런 사람으로 알려진 사람인데, 제가 알기로는 그렇습니다. 제가 느끼기, 제가 아, 이렇게 듣기로는 어, 상당히 반듯한 사람으로 알려 있는데, 에, 박근혜 청와대의 기밀 문건을 최순실에게 유출하고 국정원 특수활동비 상납에 관여한 그런 혐의, 그런 혐의 등으로 구속 기소돼 가지고 일 년 육 개월 옥살이를 했다는 겁니다.
그런데 그를 수사했던 윤석열 대통령이 그를 용산 대통령실에서 국민 제안이나 민원을 담당하는 비서관으로 지난 오월 임명을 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정호성의 용산행을 한때 그의 상사였던 박근혜 대통령도 또 그의 대통령실 컴백을 몰랐다는 얘기가 이렇게 나돌았다는 그런 언론의 보도입니다. 그러면 그 인사를 놓고 대통령이 총선에 지고도 민심을 거스른다는 비판이 빗발쳤는데도 정호성이가 박근혜의 눈과 귀를 가렸던 전력을 바로 유영하 의원이 뒤늦게서 이렇게 얘기를 하는 그런 모양새가 이렇게 돼버리는 거죠. 에, 인터뷰에서 이렇게 일단 나왔으니까 유영하 의원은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그때 삼인방은 최순실이 이상한 짓을 하고 있다는 걸 대충 알았을 듯한데 경고음을 내지 못했다면 책임이 크다. 용산 보좌진은 이걸 명심해야 한다. 이렇게 말했는데 이 말도 상당히 중요한 말이죠. 왜냐하면 어, 저희가 생각할 때, 일반적으로 생각할 때 정호성이가 대통령에게 충성해야지 최순실에게 에, 충성을 해서는 안 되는 거죠. 그거는 뭐 했는지 안 했는지는 모르지만 아무리 친밀해도 딱 그 사안을 판단을 했어야 되는 건데 에, 중요한 사안은 이게 대통령에게 귀띔을 하거나 보고를 사적으로 해야 되는 그런 임무, 그런 비서관의 입장이 아니었을까 생각한다는 이것을 지적한 겁니다. 이거는 유영하 의원이 백 번 말이 옳습니다. 그런데 그런 사안을 알고도 최순실의 어떤 부분을 입을 닫았다 하는 것은 정의롭지 못하죠. 예, 만약에 그게 사실이라면 정의롭지 못할 것이다. 사실이라면 정의롭지 못할 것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유영하 의원의 이 소위 의문점, 그때 삼인방은 최순실이 이상한 짓을 하고 있다는 걸 대충 알았을 듯한데 경고음을 내지 못했다면 책임이 크다. 이 한 말은 상당히 중요한 메시지 같습니다. 어, 결국 이 용산에 있는 에, 보좌진, 어, 그 정호성 비서관, 이 비서관도 여기에 대한 어떤 소명을 유영하 의원한테 한번 할 필요가 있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이거는 그때 그 시절의 이야기이기 때문에 그때 지금도 어, 박근혜 전 대통령을 보좌하고 있는 어?
어, 비서관 역할을 하고 있는 변호사이고 국회의원이자 그 정말 뭐, 이, 이, 모든 걸 다 이렇게 소통 창구가 돼 있으니 정호성이가 이거는 사전에 에, 얘기를 한번 해볼 필요가 있지 않느냐. 지금 에, 사적으로라도 클리어하는 차원에서 대통령실과 박근혜 전 대통령과 이 사실을 클리어하는 차원에서도 얘기를 해줘야 된다. 근데 그걸 얘기도 안 하고 어, 당연히 서로 소통이 되는 걸로 이렇게 생각했는데 소통을 에, 안 시켰다. 다시 말하자면 대통령한테 최순실의 그 얘기, 독일 건 여기서 나오는 뭐 말이라든가 무슨 호텔 얘기, 이, 이, 호텔을 샀다든가 하는 그런 이야기, 이런 이야기가 그래도 그때 대통령한테는 당, 당연히 보고를 했어야 되지 않나, 그렇게 생각합니다. 대통령에게는 바르게 얘기할 필요가 있습니다. 예. 바르게 얘기할 필요 있습니다. 대통령을 모시는 분들은 아주 반듯하게 대통령에게 직보를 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을 갖춰야 됩니다. 제 자랑이 아니고 저는 한때 그 옛날에 박근혜 대통령 주치했을 때 뭐 전혀 저는 직위하고 관계없이 밖에서 들은 이야기들을 가서 한번 박 대통령에게 하신, 드린 적이 있어요. 박 대통령이 되기 훨씬 전, 예, 그전 의원 시절에 주위에서 어, 이런 분들을 좀 소위 좀 멀리 하세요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한번 드린 적이 있었습니다. 예, 그래 드린 적이 있기 때문에 그것이 그분을 위한 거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뭐 저는 그렇게 얘기를 들었지만 뭐 저 별로 타, 탐탁한 얘기를 못 들었고 나중에는 그래서 뭐 저는 그냥 그래서 에, 그때 뭐 사적으로 맡고 있던 무슨 조그만 당이 있었지 않습니까? 그 미래연합이라든가 거기서 언론특보 자리를 저는 편지로 써서 내놓고 사퇴를 한 적이 있는데, 사표를 내고 간 적이 있는데, 하여튼 저는 그때그때마다 모시는 사람이